최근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소식이 들리면서 위장막을 덮고 있는 테스트카도 포착되었습니다. 기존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보다 출력이 높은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가 나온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죠. 하지만 내년 초에 출시될 것으로 보여서 현재 시기상으로는 그때까지 마냥 기다리기도 애매하고 풀 체인지 특성상 초기에 불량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까지 감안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현행 모델의 출고를 알아보는 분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특히 특판 할인을 받게 되면 훨씬 더 저렴하게 신차 출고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일단 가성비 좋은 팰리세이드에 대해 간단히 정리하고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새로 신설된 르블랑 트림은 이전 세대 그랜저에서도 가성비 좋은 트림으로 높은 인기를 얻었던 트림이에요. 원래 기존의 팰리세이드 익스클루시브에서 르블랑에 있는 옵션을 이용하려면 주차 보조 시스템 백육십칠만 원, 에센셜 플러스 이백육십오만 원, 컨비니언스 옵션 칠십구만 원까지 추가로 넣었어야 했죠. 그럼 옵션가만 오백만 원이 넘게 붙는 거니까 그만큼 부담이 더 올라가는 건 당연하고요. 하지만 이번 팰리세이드 르블랑 같은 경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및 경고 기능, surround view 모니터, smart power tailgate, 후측방 모니터 등 주로 인기 많은 선호 사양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가격은 사천백구십팔만 원부터 시작하니까 따지고 보면 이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한 셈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요새 할부금리나 차 사면서 따라오는 칠 퍼센트 취득세에 기타 부대 비용까지 다 따져보면 초기 비용으로 목돈이 만만치 않게 들어가죠. 따라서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로 줄이고 더 실속 있게 출고하려면 할인 타이밍까지 잘 맞춰 알아보시면 유리해요. 마침 제조사에서도 기본으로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으며 여기에 할인 효과를 높이기 위해 선구매 특판 차량으로 알아보시면 더 이득입니다. 초기 비용으로 필요한 수백만 원의 목돈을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렌트사의 특판 발주 차량으로 알아보시면 대량 구매로 가져오는 만큼 더 저렴한 가격으로 물량을 확보하고 업체별 프로모션까지 추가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물론 나중에 인수나 반납도 마음대로 선택 가능합니다. 현재 업체별로 한정 특가 이벤트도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 실시간 특판 재고 수량이나 구체적인 견적이 궁금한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올려둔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타실 때는 나중에 복잡한 중고처분이나 감가상각으로 인한 손해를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잔정가를 고정적으로 정해둔 후 그만큼을 빼고 이용료를 산정하기 때문이죠. 금리가 올라도 납입료의 변동 없이 고정적인 지출로 예산 관리하기도 편해요. 사업자라면 이용료를 비용으로 처리해서 세금 절감 혜택도 볼 수 있으니 더 경제적이죠. 그리고 적당한 주기마다 신차를 갈아타면서 이용할 분들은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납입금을 받을 수 있게 반납 조건을 설정하시면 더 좋아요. 오 년 계약으로 납입금을 이십 퍼센트 이상 낮춰서 이용하신 후 기간을 다 채우지 않고 삼 년 이후 반납하더라도 해지 위약금이 없거든요. 결과적으로 계약 기간에 크게 묶이지 않으면서도 더 저렴하게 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최대한 부담을 낮출 수 있는 방향으로 본인 상황이나 조건에 맞게 견적을 알려드리고 있으니 업체별 프로모션 조건부터 실시간 할인 재고나 구체적인 견적을 무료로 받아보실 분은 지금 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로 간단히 문의 남겨주세요.
똑같은 차도 출고 방식을 어떤 식으로 정하고 어떻게 견적을 받는지에 따라 실제로 내가 부담해야 하는 정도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어요. 여기까지 팰리세이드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더불어 최소 비용으로 실속 있게 출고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어요. 제 영상이 좋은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